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피스네트워크 코인입니다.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와 피스네트워크 코인 세력 정보, 그리고 영상 중간에 정말 중요한 선물 하나 가져왔으니까요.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선 피스네트워크 같은 경우 최근 급락을 좀 통해서 바닥을 좀 찍고 난 이후 다시 한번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많은 홀더분들께서 앞으로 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, 언제 또 상승이 나와주고 고점에 물리지 않고 수익만을 챙겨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신 상황인데, 제가 한 분 한 분 케이스에 다 맞춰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도 있고요. 오늘 이 영상에서는 피스네트워크 코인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지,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에 대해서 확실한 수익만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한 가지 좀 준비를 해왔고, 이어서 피스네트워크 코인 제일 중요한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데요. 자, 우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 웨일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웨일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이렇게 황금 신호로 좀 알려줍니다. 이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는데요. 자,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시면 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4% 이상 급등, 그리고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% 급등, 그리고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40% 이상 급등, 그리고 체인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% 급등, 마지막으로 이 수익 코인 또한 황금 신호 이후 550%나 급등하는 등 높은 성공률을 좀 보여주었습니다. 자, 아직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돈을 받고 판매하지는 않고요. 이 많은 투자자분들의 실제 사용 후기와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식 출시하기 위해서 이 지금도 높은 성공률을 자랑하는 이 골든 웨일을 선착순 한정 10분에게만 좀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 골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빠르게 무료로 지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지금의 코인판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, 시세가 변동된다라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, 현재 피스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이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이 특징을 좀 가지고 있고요. 결국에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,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코인 정보들, 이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이나 포트폴리오 이런 일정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면서, 자, 이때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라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피스네트워크 코인 바닥 깨지자마자 물량 쓸어 담고 다시금 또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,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5배에서 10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를 확인했고, 저희 홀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손절하지 않고 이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피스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. 정확하게 피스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좀 늦습니다. 이 늦을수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좀 많이 없고요. 이 선착순 한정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실제로 제가 차트와 좀 비교를 해보면서 확실하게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직접 받아보시고 크로스 체크까지 진행을 하시고 나면 훨씬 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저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100% 무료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시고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